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십이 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조금 아쉽지만 아파트는 아닙니다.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간혹가다 뭐 이런 거 찍어놓고선 오피스텔 찍어놓고 아파트라고 광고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자, 저는 오피스텔로 정확하게 명칭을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타입은 투룸부터 쓰리룸, 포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 층, 그리고 지상, 지하 일 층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상에 보시면은 주차장 진입하기 전에 입주민들 쉼터가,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벤치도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가끔 쉬실 때, 어, 이렇게 일 층에서 쉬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공간 같은 경우는 이 층부터 일 층, 지하 일 층까지 세 개 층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겹주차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지상 주차장, 그리고 지하 일 층 내려가실 때도 램프식으로 편하게 내려갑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층 올라가는 게 조금 아쉬워요. 이 층 올라가실 때는 차량용 리프트를 타고 올라갑니다. 요게 조금 아쉽습니다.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집은 <laughs> 없습니다. 하지만 지하 내려가실 때도 살짝 조심해 주셔야 돼요. 양방향이 아닌 편도기 때문에 대신에 오르락 내리락 다 보이시니까요. 조금 양보해서 편하게 지하 내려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이 층은요, 리프트입니다. 어, 기계식 주차는 넣어놓으면 끝이거든요. 예, 하지만 리프트는 차량하고 사람하고 같이 탑니다. 같이 타서 편하게 이 층에 올라가시게 되면은, 어, 요렇게 이 층도 일 층처럼 주차 공간이 있거든요. 요 공간을 같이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주차 공간 넉넉하니까, 어, 백 퍼센트 자주식, 어떻게 보면 반자주식이라고 합니다. 리프트 공간을. 그리고 여기는 타입이 투룸부터 쓰리룸, 포룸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 타입별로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릴 집은 쓰리룸, 포룸입니다. 하루는 쓰리룸, 하루는 포룸 영상 리뷰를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올라가서 실매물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투룸, 쓰리룸, 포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삼 호 타입 같은 경우는 방 네 개짜리 구조고요. 어, 이 호 타입 같은 경우는 방 세 개, 안쪽에 일 호 타입 같은 경우는 방 두 개로 방 두 개, 세 개, 네 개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삼 호 타입 같은 경우는 육 층, 구 층, 십이 층만이 남아 있습니다.
육 층이 가장 저렴하고요. 구 층과 십이 층, 십이 층이 가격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비싸집니다. 조금 저렴하게 생각하실 거면은 조금 빠르게 오셔서 육 층 육백삼 호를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방 네 개짜리 육백삼 호 실매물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중문이 없는 구조입니다. 예, 중문이 없습니다. 예, 중문 없이 현관, 신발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신발장 그리고 팬트리 공간으로 나눠서 준비가 돼 있거든요. 신발장은 신발장대로, 팬트리 공간은 팬트리 공간대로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당연히 입구 쪽에는 우산꽂이 포함해서 신발장이 준비가 돼 있고요. 신발장은 총 다섯 칸입니다. 예, 다섯 칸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다섯 칸도 부족하신 분들은 팬트리 공간으로 신발장을 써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요즘 캠핑 많이 하시니까 캠핑 용품들 다 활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용도에 맞게끔 팬트리 공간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중문이 없습니다. 예, 중문은 별도로 시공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그대로, 예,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여기 이제 단차 시공이 돼 있거든요. 예, 실내에 들어가실 수 있게끔 단차 시공이 돼 있고 안쪽 보시면은 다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조는 거실하고 주방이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거실 주방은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방 네 개입니다. 방 네 개가 어떻게 준비가 돼 있냐? 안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사실상 이 두 번째 방은요, 알파룸입니다. 알파룸 구조로 유리문으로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세 번째, 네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베란다는 두 개입니다. 별도의 세탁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 옆쪽 베란다까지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자, 거실은 동향입니다. 여기는 육 층입니다. 육 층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오전에 햇살이 들어오는 집이고 뭐 막히는 건 없습니다. 근데 더 좋은 전망을 가져가신다고 하면은 위로 올라가시면은 전망은 정말 뻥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게끔 구 층과 십이 층이 남아 있습니다. 구 층과 십이 층은 육 층보다는 천만 원이 비싸집니다. 오셔서 가격 비교, 전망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돼 있고요. 전열 교환기도 시공이 돼 있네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기라고 항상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환기창이 없습니다. 주방창이 없죠. 그래서 기계적인 도움을 살짝 받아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주방, 아, 거실 옆쪽으로 베란다가 빠집니다. 안쪽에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고요. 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강아지 집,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고양이 화장실 이런 거, 아니면은 그냥 창고처럼 베란다 공간이 거실 옆쪽으로 빠져서 하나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예, 베란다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이쪽 공간으로 아트홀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를 길게 뺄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거의 뭐 오, 육 인용 소파까지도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거실, 어, 양옆으로 콘센트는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어, 편안하게 거실, 어, 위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콘센트는 양옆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폭도 사 미터나 되기 때문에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여유롭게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실 수 있는 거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기역자형 구조네요. 조금 주방이 협소하긴 합니다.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삼 구 쿡탑은 가스렌지 시공이 돼 있습니다. 가스렌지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개 활용을 하시면서, 어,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냉장고 틀을 조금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위쪽도, 예, 수납 공간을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앞쪽에 식탁 등이 빠지면서 앞쪽으로 디귿자 형태 구조로 식탁 등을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키 큰 장, 전자레인지 밥솥은 상판 위쪽으로 활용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옆쪽에 키 큰 장을 만들어서 편안하게 전자레인지 자리 잡아, 밥솥 자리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이 사 미터 거실 폭이 거의 그대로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방도 작은 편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거실 주방, 그리고 예, 동향, 오전에 햇살 들어온 동향향이고요. 그리고 예, 보시게 되면은 거실 옆쪽 베란다 공간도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실이 별도로 빠집니다. 자, 세탁실은 입구 옆쪽으로 해서 별도의 정말 세탁기 건조기만 딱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세탁기 건조기만 딱 들어가게끔 세탁실이 별도로 준비가 돼 있어서 방으로, 예, 세탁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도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입구 옆쪽에 세탁실 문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쳐놨습니다. 자, 안방 구조는요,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방, 알파룸, 중간방, 작은 방에서 방은 총 네 개입니다. 안쪽으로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자, 거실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입니다. 하지만 방들은 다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자, 에어컨은 당연히 입주할 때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고요. 안방은 조금 아쉽지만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냥 통입니다. 예, 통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도 다행, 다행히도 생각보다 안쪽은 조금 입구는 들어오는 게 조금 더 튀어나와 있어서 좀 좁은데 안쪽까지는 깊숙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반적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안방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거기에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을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고요. 당연히 안쪽에 샤워 공간이 살짝 있습니다. 다행히도 샤워하실 수 있습니다. 부부 욕실에서도 안쪽 공간, 샤워 공간이 준비가 돼 있고요. 정면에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샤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은 알파룸이에요. 그래서 안쪽이 다 보이게끔 유리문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뭐 용도에 맞게끔 어린 자녀분들 놀이방, 공부방, 컴퓨터방, 뭐 드레스룸 이런 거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방은 네 개잖아요. 예, 방은 네 개로. 그리고 여기 바닥까지는 다 타일로, 예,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로 알파룸으로, 예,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공간이면은 뭐 용도에 맞게끔 활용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세 번째, 네 번째 방 거의 동일한 구조로 대칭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뒤집어 놓은 듯한 느낌으로 세 번째, 네 번째 방입니다. 따로 붙박이는 시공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로 그냥 통으로, 예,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이 넘어가야 삼 종 가구가 여유롭게 들어가긴 하거든요. 네, 살짝 안 되죠. 예, 살짝 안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를 조금 신경 써주시면은 그래도, 예, 자녀분 방으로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방이 네 개잖아요. 용도에 맞게끔 방 한 개를 활용해 주시면은 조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하고 뭐 거의 네 번째 방하고는 대칭 구조로. 근데 네 번째 방을 보시면은 안쪽에, 어, 수납 공간이 살짝 준비되어 있어요. 크지는 않지만, 예, 수납 공간이 아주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선반처럼 쓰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살짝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아니 세 번째 방, 네 번째 방은 거의 동일한 사이즈니까 뭐 자녀분들 크게 싸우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래서 용도에 맞게끔 방 한 개를, 방이 네 개니까 방 한 개는 용도에 맞게끔 뭐 드레스룸, 공부방, 컴퓨터방, 놀이방 이런 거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방 앞쪽에 메인 욕실입니다. 세탁실 옆입니다. 세탁실 옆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일반 샤워기네요. 일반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폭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네요. 그래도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어떻게 보면은 알파룸 포함해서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남아있는 거는 육 층, 구 층, 십이 층이 남아있습니다. 오셔서 전망도 같이 비교해서 보시고요. 가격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셔서 저렴하게 좋은 집, 육 층도 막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타입은 투룸, 쓰리룸, 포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비교해서 원하시는 타입, 원하시는 가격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